꽉 찼지.
응,
그래서 밖에까지 있었어.
응, 응,
그리고 음, 밖에 귀까지 있는 거는 다 터졌어.
응, 응, 응,
그래서 맨날 다 샀지.
응.
그래서 그 부자는 아니었어.
그랬어?
응. 그 분량은 어떻게 줄여야 될까?
뭘 줄여?
어떻게 말랑이를 줄여야 될까?
음, 다 버리고 더 이상 사지 말아야 돼.
땡.
응.
내가 사이코패스 퀴즈 내볼까?
잠깐만, 아직 여원이 답을 안 들었어.
아니, 아니, 마, 조금 많이 한다고, 오빠.
아, 어,
음, 내가 힌트를 내줄게.
응, 응,
음, 음, 어, 게임을 좋아하는 거는?
응.
음, 어, 음, 그, 아니, 잠깐만.
응, 안 돼. 아, 너무 재미없.
조금, 조금 많이 한다고.
왜? 조금 적게 하면 안 돼?
조금 많이.
네.
많이.
너는 오빠 적게 하니까 금방 하니까.
오빠 이미 많이 했잖아.
너도 많이 했어.
음, 맞지? 오빠 많이 했지.
승주 아직 근데 여원이 말이 안 끝났잖아.
아닌데?
응.
엄마,
아니, 내가 또 얘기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중간에 끼어들 수가 있어.
아니야, 너 얘기 끝나고 여원이가 시작한 거야.
아니야, 나 그리고 또 얘기하려고 했어, 새롭게.
하나씩 하자. 우리 한 명이 하나씩 하자.
아씨,
엄마.
응.
아니, 나 하나 더 할 거야.
너 끝나면 다음에 오빠 한 번 하고 그다음에 또 여원이 한 번 할 거야.
아.
음, 음, 게임은,
응, 응,
어, 검사를 하자.
응,
아니면,
응, 응,
엄마가 하자.
응,
아니면, 언니가 하자.
응,
그리고, 음, 뭐지? 음, 뭐였지?
연애 일단 거기까지만 하는 게 어때?
안 돼. 음, 일단은,
아,
옷을, 어, 말랑이를 꽉 찼대.
잘 먹었습니다.
그러나, 음, 아니면 내가 문제를 내줄게. 어, 음, 버린다.
응.
아, 어, 음, 아니면 엄마가 조금, 조금 가진다. 아니면, 음, 음, 틀, 틀한테 꾸민다.
응, 응,
식물.
엄마가 조금 가진다.
조금 앞에 이렇게 놓는 걸로.
응, 응,
그리고 장식한다.
응.
그리고 뭐라가? 라고 했어.
아니야. 그럼 이제 엄마가 골라볼까?
어,
다 냈어, 힌트?
어 이제 골라봐. 아이 엄마 그런 거 물어보지 마.
아니, 아직이야.
응.
아, 그리고,
잘 먹었습니다.
그래.
어, 말랑이, 말랑이 갖고 게임을 한다.
근데 엄마 물 한 잔만 떠주라. 응, 응,
그리고, 어, 예쁘게 꾸며서
잠깐만.
응.
엄마 놀리게 붙인다.
버린다.
땡.
아 나 가시 삼킨 거 같은데.
그건 뭐야?
아이씨.
아.
엄마 나 가시 삼킨 거 같아.
어디가 아파?
뭐?
빨가. 보이나 보자.
엄마 아빠 이런 거 찍 안 찍으면 안 돼?
자.
뭐야?